자세를 바르게 하고 마음숨을 따라해 보세요. 다리를 쭉 펴고 편안히 누워보세요. 양손을 배꼽 위에 올리고 배가 볼록 나오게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셔요. 숨을 멈추고 하나, 둘, 셋. 입으로 숨을 내쉬어요. 다시 한번 양손을 배꼽 위에 올리고 배가 볼록 나오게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셔요. 숨을 멈추고 하나, 둘, 셋. 입으로 숨을 내쉬어요. 이번에는 마음의 힘을 기르는 마음숨을 쉬어볼 거예요. 집중해서 잘 들으며 숨을 쉬어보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캄캄한 마음에 밝고 환한 빛이 들어와요. 숨을 내쉬며 어둠 속에 있던 마음이 사라져요. 들이마시며 두려움을 이겨내는 힘이 생겨요. 내쉬며 두려운 마음이 사라졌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캄캄한 마음에 밝고 환한 빛이 들어와요. 어둠 속에 있던 마음이 사라져요. 두려움을 이겨내는 힘이 생겨요. 두려운 마음이 사라졌어요.